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아, 오늘 오후 네 시에 말이죠. 국회 소통관에서 그 자유시민연대 대표로 계시는 김진홍 목사님, 그리고 세이브코리아 손현보 대표, 일타 강사 전한길 선생을 비롯한 이 세 분이 말이죠. 윤상현 의원의 주선으로 그 대통령 탄핵 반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아, 거기서 이제 전한길 강사는 말이죠. 에, 국가가 살고 국민이 살고 헌법재판관이 살기 위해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가 각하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말이죠. 이 전한길 강사는 각하 이유로 세 가지를 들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그 세 가지를 듣고는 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 세 가지 이유가 납득이 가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혹시 전한길 강사께서 각하의 이유로 든 세 가지로 봤을 때에 이분이 혹시 각하가 무엇인지 모르는 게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뭐 잘 아시겠지만은 각하라는 것은 말이죠. 한문은 이제 물리칠 각 아래하 이렇게 쓰는데요. 소송이라든지 청구가 형식적인 요건을 갖추지 못했거나 부적법한, 그러니까 법규에 맞지 않을 때는 아예 그 본안 심리 없이 돌려보낸다. 그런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심사 자체를 하지, 하지 않고 돌려보내버린다. 그런 뜻이죠. 자, 기각은 어떤 거냐면은, 예, 한문으로는 이제 버릴 기, 물리칠 각. 그래서 본안 심리를 한 후에 형식적인 것이나, 그 다음에는 말이죠. 적법하게 규정에 맞게끔 접수가 되어서 심리를 하다가 판단을 하는 가운데, 판단을 하는 가운데에 이것은 이제 이유가 없다. 이렇게 판단했을 때는 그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고, 에, 버려버린다. 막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런 말이죠. 전한길 강사가, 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를 각하해야 된다는 주장, 제가 좀 놀랬다는 그 주장 세 가지가 무엇일까요? 직접 한번 여러분 방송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제 개인적으로는 어, 각하 반드시 해야만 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의 심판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분열이나 갈등으로 가느냐 아니면 하나가 되어 통합되고 대한민국 발전으로 가느냐. 그래서 세 가지 다 국가가 살고 국민이 살고 헌법재판관들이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어, 각하를 해야 된다는 이유를 설명드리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미 모든 국민들께서 보시다시피 헌법재판관들 안에 문형배 그리고 이미선 그리고 정정미와 같은 우리법 연구회나 국제인권연구회 소속으로서 편향된 판, 재판관들이 있고, 또한 이미선 재판관의 여동생은 그 이상희 변호사 역시 마찬가지로 어, 대통령 퇴진을 주장한 사람이죠. 그리고 정계선 재판관의 남편은 그 황필규 변호사로서 역시 대통령 탄핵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 심각하게 그 뭐죠, 재판 회피를 신청해야 될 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그대로 진행되고 있는 데 대해서 모든 국민들은 어, 이 재판관들의 불의한 재판관에 대해서 심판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이런 어, 상당히 많은 국민들이 불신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현재 헌법재판소의 심리 과정에는 무려 열 가지가 넘는 어, 불법적인 이런 그 재판이 진행되고 있으므로 이 상태에서 재판 만약에 대통령이 탄핵 인용이 되거나 한다면은 어, 불법으로 이루어진 심판으로 해서 너무나 심각한 문제를 가져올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그래서 어, 부-, 이런 두 번째, 어, 재판 진행에 관한 것, 세 번째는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전후에 와 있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어, 뭐 절반 이상이 대통령의 복귀를 원하고 있는데 감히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고 주권 국민에 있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대통령 복귀를 원하는데 어떻게 헌법재판관이 함부로 대통령을 탄핵시킨다는 것은 민주주의에 대한 정면 위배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세 가지를 가지고 한번 더 요약드리면은, 첫 번째, 헌법재판관들에 대한 불의한 재판관이 있으므로 그들을 신뢰할 수 없. 번째, 심리 진행 과정에서 불법적인 게 열 가지가 넘고 있다라는 허영 교수님의 지적을 말씀드리고, 세 번째, 전 국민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대통령의 복귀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헌법재판관이 살고 국가가 살고 국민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그것은 탄핵 각하가 최선의 방법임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자, 여러분 보신 바와 같이 전한길 강사는 첫 번째 이유로 말이죠, 불의한 법관들 때문에 각하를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편향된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는 재판관 문형배, 그 다음에는 대통령 탄핵을 주장하는 동생을 둔 이미선, 그리고 대통령 탄핵을 주장하는 남편을 둔 정계선, 이 세 사람이 이제 불의한 재판관인들이다. 그래서 이제 에, 각하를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이것은 맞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공정한 재판을 하기 위해서 법관에게 테스트를 할, 법관에게 책임지어야 될 그런 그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제척제도라고 그러는데요. 제척이라는 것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척, 기피, 회피가 있는데요. 제척은 법률로서 딱 정해놨습니다. 그 재판관이 그 법률에 저촉이 되면은 자동적으로 그 재판에 관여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제척이고요. 기피라는 것은 제삼자가 저 법관이 공정한 재판을 할 수가 없네, 저 사람을 이 재판에서 빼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신청을 했을 때에 심사를 통해서 제외시키는 것, 그것이 이제 기피라고 그러죠. 기피 신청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법관 스스로 아, 나는 죄책 대상이구나. 아, 나는 기피 대상이구나. 내 양심을 가져보니까 안 되겠네 해서 스스로 그 재판에서 빠져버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전한길 강사는 이 세 명의 재판관이 회피 스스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거기 있기 때문에 어, 각하가 돼야 된다. 이제 말로서는 맞는 것 같지만 엄밀히 말하면은 말이죠. 그 재판관이 거기 있다고 해서 그것이 각하될 사유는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이유를 뭐라고 드렸냐면은 허영 교수라고 계시죠. 상당히 유명한 헌법학자죠. 이분이 아마 경희대학교인지 중앙대학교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그 허영 교수께서 현재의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심리에서 말이죠. 열 가지가 넘는 불법 재판을 하고 있다. 어, 이렇게 했기 때문에 각하가 돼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죠. 또 전한길 강사는 아주 과격하게 말이죠. 이게 말이지 인용이 되면 헌법재판소가 가루가 되어버려야 된다. 학생들 가르치는 사람 입에서 말이죠. 아무리 그 좀 상징적으로 하더라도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그 불법 재판이기 때문에 각하를 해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엄밀히 말하면은 불법 재판이라고 해서 말이죠. 각하할 수는 없습니다. 그 법에 따라서 처리를 하면 되는 것이죠. 각하는 말이죠. 형식적 요건이 불비할 때, 갖춰지지 않았을 때에, 아, 그럴 때에 이제 이루어진다고 아까 제가 각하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중에서 말이죠. 만약에 내란죄가 빠졌기 때문에 그것을 내란죄를 빠지고 심리를 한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불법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한 가지 여기서 제가 윤석열 대통령의 각하 기피를 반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제일 먼저 각하를 주장한 사람이에요. 자, 여러분. 이것이 말이죠. 에, 내란죄를 뺐다고 해서 말이죠. 불법 재판이다. 그렇게는 볼 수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도 이제 엄밀히 말하면은 각하 이윤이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불법이라고 해서. 세 번째는 아주 위험한 것인데요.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전후에 있기 때문에 탄핵을 하면은 민주주의에 대한 정면으로 위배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각하해야 된다. 그러는데 이것도 잘못된 진단입니다. 예를 들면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물었을 때에 지금은 찬성 비율이 높잖아요. 그러면 지지율을 보고 각하해야 됩니까? 탄핵을 찬성한다고 해서 어떻게 지금 우리가 조정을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이유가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물론 말이죠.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저는 백 퍼센트 각하로 보고 있습니다. 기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사 대 사죠? 지금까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사실 저희 마하나임 뉴스에서는 말이죠, 오늘 새벽 네 시에 각하가 살 길이라 이렇게 하면서 각하를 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 혹시 이제 전한길 강사께서 저희 마하나임 뉴스의 각하 관련 방송을 채용을 하면서 말이죠, 이해를 못했나, 뭐 그런 생각이 사실 좀 들었습니다. 뭐 그렇게 뭐 유명하신 분이 뭐 저희 걸 뭐 채용할 리는 없겠습니다만은, 아, 그래서 말이죠, 이분이, 아, 한국 사회에 대해서는 아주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데, 어, 나머지는 조금, 어, 조금 뭐 그렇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상대적으로 여러분 그라운드시의 김성원 대표가 젊은 분이 있죠. 뭐 우리 아, 저희 아들보다도 더 아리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대단합니다. 한국의 근현대사, 세계의 근현대사 꿰뚫고 있는 분이더라고요. 대단한 지적 소유자, 능력 소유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이죠, 왜 오늘 새벽 네 시에 각하만이 살 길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좀 드릴까요? 지금 말이죠, 저는, 어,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께서 어, 기각이 되는 것을 보고 사 대 사로 기각이 됐죠. 그래서 저는 아, 이거는 누구의 잘잘못을 떠나서 체제 전쟁이다. 보수와 진보 아니면 우파와 좌파 대결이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사 대 사가 될 것이다. 최악의 경우는 오 대 삼이 될 것이다. 그래도 기각이 되잖아요. 마흔여 개가 가더라도 오 대 사가 되면은 기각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기각이 됐을 때 어떻게 될까요? 탄핵 찬성하는 분들, 거기는 이제 순수한 분들도 계시지만은 우리나라에 지금 간첩이 십오만 명이라고 그러죠. 북한의 입김을 받고 있죠. 종북 주사파 있죠. 민노총이 북한 노동당의 지위를 받고 있다고 그러죠. 어제 대통령이 다 밝히지 않았습니까? 내전이 일어날 겁니다. 자, 상대적으로 반대로 대통령의 탄핵이 임명이 되었을 때에 지금도 손현보 목사나 이 저기 전한길 강사는 가루가 되겠다, 날려버리겠다, 막 이런 비슷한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임명이 됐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난리가 날 겁니다. 그러면은 말이죠, 우리나라는 대외 신뢰도가 떨어지고 말이죠. 북한 인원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중국에서 가만히 있겠어요? 우리와 경제적으로 경쟁하는, 나, 경쟁하는 나라보다도 우리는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이런 파국을 만, 막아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말이죠, 어차피 사 대 사면은 사 대 오가 되더라도 오 대 삼이 되더라도 기각이 되다 보니까 이걸 발표할 필요 없다. 기각할 필요 없이 합의를 해서 각하 의견을 모아서 각하를 해버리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탄핵 찬성, 탄핵 반대 불만이 없을 겁니다. 각하했으니까. 불똥은 어디에 튑니까? 우리가 그토록 개혁을 바라던 국회에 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신의 한 수를 둬야 될 시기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말이죠, 탄핵 찬성, 반대, 국가, 헌법재판관 모두 위인을 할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말이죠, 각하는 심사 들어가기 전에 형식적인 요건이나 부적법 규정에 맞지 않기 때문에 돌려보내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은 벌써 본안 심의가 다 끝났죠. 대통령의 최후 의견까지 냈습니다. 그래도 각하가 가능할까요? 저는 각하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각하를 할 수 있는 원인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첫째는 말이죠, 국회에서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를 가결했을 때 말이죠. 가결했을 때 제일 큰 것이 내란죄였습니다. 이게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그랬죠. 내란, 내란, 내란죄, 내란죄. 그런데 말이죠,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심판할 때는 내란죄가 빠져버렸습니다. 자, 이게 잘못됐죠? 각하 사유가 됩니다. 둘째, 비상계엄은 말이죠, 대통령에게는 두 가지 비상대권이 있습니다. 헌법 칠십육 조에 비상명령권이 있고요. 헌법 칠십칠 조에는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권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말이죠, 대통령의 배타적인 고유 권한입니다. 이거 행사했다고 해서 당신이 왜 그 선포해서 이렇게 꾸지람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니까. 사면과 마찬가지로 그렇습니다. 이것은 말이죠, 국회에서 무차별 막 탄핵을 했죠. 심지어는 야당 대표를 쳐다본다는 이유로 탄핵까지 했습니다. 근데 이제 곧 기각이 되겠죠. 각하도 되겠죠. 그런다고 해서 국회의원들에게 책임을 지우나요? 지우지 않습니다. 이 탄핵 소추권은 말이죠, 국회의 배타적인 고유 권한입니다. 마찬가지로 대통령에게 주어진 배타적인 고유 권한을 행사했다고 해서 그거 탄핵한다면은 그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혹 말이죠. 그러나 아, 비상계엄 진행 과정에서 불법적이거나 직권을 남용한 부분이 있으면은 헌법 팔십사 조에 따라서 대통령직을 마치고 난 다음에 형사소추는 가능할 것입니다. 헌법 위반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으로 인한 탄핵소추는 잘못된 것이다. 각하 사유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말이죠, 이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대통령을 탄핵을 하려면 말이죠, 헌법이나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한, 위반했다는 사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직무수행 과정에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다는 주장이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이것이 말이죠, 이 탄핵을 정당화할 정도로 중대한 사안은 아니라는 것이 말이죠, 우리나라 대다수 헌법학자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대통령은 최고 권력이에요. 전 국민들이 뽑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말이죠, 그런 위치에 있는 분을 이런 것으로 인해서 탄핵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말이죠, 홍장원 곽종근의 그 허위 진술이 드러나고 있죠. 홍장원이가 쓴 메모도 말이죠, 박선원이가 필자, 필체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말이죠. 그리고 그 비상계엄 선포 전후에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그 직접적인 위헌 위법 행위가 있었다. 그렇게 또 저 어떤 증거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과는 좀 다르죠. 직접적으로 헌법 위반이라든가 중대한 법률 위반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넷째로 말이죠, 근본에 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여러분 정치적인 탄핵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무엇이냐면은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한 것은 법적인 근거보다도 이재명의 사법적 리스크를 막기 위해서 시행한 정치적 탄핵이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국민들이 상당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 대통령의 탄핵은 말이죠, 법적으로 심리할 가치가 없는 것이에요. 이것은 이제 각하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심리를 했더라도 말이죠. 마지막으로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이유가 무엇이죠? 독재를 위해서, 자기의 말이죠, 장기 집권을 위해서, 자기의 그 어떤 축제를 위해서 한 것은 아니죠. 이렇게 고난의 길을 간 것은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이 최후 의견을 낼 때에 들어보면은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지탱된 것만 해도 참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벌써 공산화가 되고도 남아야 될 나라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것을 확실히 알고 국가 비상사태라고 판단하고 말이죠, 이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사람을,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분을, 한 분을 탄핵을 한다는 것이 옳은 것일까요? 자, 여러분, 다섯 가지 중에 말이죠, 위법한 부분이 있는 것은 물론 이제 탄핵할 정도의 위헌 위법이 아닐 경우에 기각이 되지만은 나머지 네 가지는 명백한 각하 사유가 됩니다. 사건이 되지 않는 것이죠. 대법원 판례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 대국본의 김학성 장로님이 찾아낸 것이죠. 포고령 위반, 그것이 좀 문제가 되었었지만은 대법원 판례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건 아닙니까? 자, 여러분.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상황이 이러할 때 말이죠. 헌법재판소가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기각을 하거나 인용을 하게 되면은 정치적인 혼란을 초래할 것은 아주 명약관해 보이지 않습니까? 진짜 걱정입니다. 그리고 말이죠. 저는 백 퍼센트 기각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현 구조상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신의 한 수가 필요하다. 평의를 해서 평결을 해서 사 대 사가 되면 그거 발표하지 말고 여러 가지 고려를 해서 지금까지 본안 심리를 다 마쳤지만은 각하로 처리하게 되면은 찬성, 반대, 헌법재판소 대한민국 다 같이 살고요. 우리 개혁의 대상인 국회는 정정당당하게 개혁을 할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에 대한 각하를 위해서 오는 삼월 일일 전부 광화문으로 몰수히 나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외쳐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종북주사파 발본색원하고요. 간첩들 전부 일망타진하고요. 자유민주주의 위에 굳게 서는 우리 대한민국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